안녕하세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강사 김은숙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어, 우리가 갈명, 아니, 아니, 터잡는 방법 하는 거죠. 자, 터잡는 방법. 자, 뭐, 엄택을 잡을까요? <laughs> 양택을 잡을까요? 여러분은 지금, 어, 터를 잡을 일은 없죠. 그죠? 엄택도 뭐, 땅 값이 원체 비싸니까, 어, 그 다음에 그 뭐, 집을 짓기 위해서 땅을 잡으려면 뭐 솔직히 말해서 너무 비싸고 시간도 많이 들고, 어, 그 다음에 뭐 아파트를 우리가 어, 보는 수밖에 없죠. 지금은 아무래도 아파트가 대세니까. 근데 여러분, 땅값보다도 아파트가 왜 비쌀까요? 음, 제가 어느 그 책을 보니까요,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우리나라는 그 일반 주택보다는 사실은 아파트가, 그러니까 물론 이제 주택도 되게 비싼 주택도 있는데 위치마다 또 각각 다르지만 그래도 같은 평수, 같은 위치보다 위하고 같은 평수나 같은 위치 이런 것에 딱 그 어떤 기준점을 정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아파트가 더 비싸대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아파트 등기부를 딱 떼보면은 사실 우리가 소요되는 면적은 정말 얼마 없거든요. 내가 백 평을 만약에 일반적으로 대지를 산다면 백 평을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어떤 소유 면적이 굉장히 작습니다. 한번 봐보세요. 특히 고층 아파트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면적이, 우리가 지분되어 있는 면적이 굉장히 작아요. 어, 그런데도 굉장히 비싸죠. 그리고 또 비싸대요, 아파트가. 그리고 또 매매도 엄청 잘 되고. 자, 근데 왜 비싼데도 우리가 아파트를 살까? 그러니까 물론 이제 안전관계도 있고 편리한 관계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그래요. 어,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고요. 금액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대요. 어느 아파트, 어느 위치에 어느 아파트 이러면은 금액 자체가 딱 정해져 있어서 우리가 어, 매매하기가 쉽다는 거죠. 어, 그리고 우리가 매수하는 것도 쉽고, 어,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이미 정해져 있는 룰대로 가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내가 뭐, 어, 저기 싸게 샀나? 뭐 비싸게 샀나? 물론 그래 해도 그런 생각은 들겠지만 그래도 뭐 사기 당했네 이런 생각까지는 안 든다는 거죠. 우리가 조금 비싸게 사고 조금 싸게 사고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사기, 사기당했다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의 금액 차가 그렇게 나진 않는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를 또, 어, 선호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개인적, 개인적인 게 아니고 어떤 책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사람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이라고 해요. 근데 저는 사실 무서워서, 음, 아파트를, 아파트가 아니고 일반 주택, 땅을, 저는 마당에 있는 집을 좀 가고 싶은데, 음, 무서워서 사실은 하지 못합니다. 근데 요즘 뭐 씨씨티비가 원체 잘 돼 있다고 하긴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어, 흰펜이 없어서 지금 찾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이 이제 터 잡는 방법을 보면서 여러분이 터를 잡는 거는 지금은 이제 현대 풍수라고 그러죠. 이런 것 보고 현대적으로 적용이 되는 어떤 현대 풍수라는 것입니다. 지금 뭐 도서관을 가든 우리가 일반적으로 책방에 가면요, 현대 풍수라는 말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것을 보면요, 그냥 이것이 가장 기본이 앞에 있는 거예요. 어, 이 지금 앞에 했던 내용들의 가장 기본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런 것을 알고 나면 정말 책을 보면 우습게 느껴져요. 어, 말 그대로 어, 정말 아, 이 기반 안에 다 들어와 있구나. 물론 더 깊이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공부하는 데는 그래도 이게 전체적인 흐름이 요 안에 다 들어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기술사 시험 칠 때에는 이 안에 다 들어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계획을 하는 데 있어서 접근하는 방법도 마찬가지겠죠. 왜냐하면 이런 것은 우리가 우리 생활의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건축 안에 실내 공간 안 하더라도 외부 공간이잖아요. 지리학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고 생태학적으로 접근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을 자꾸 제가 여러분한테 강, 강조를 하죠. 강요는 아니고요. 뭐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 건 여러분 마음이고요. 자, 그래서 앞에 지금 현대 풍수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거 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 책을 보면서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봐보세요. 거짓말인지. 자, 앞에 지금 이제 터잡는 방법, 여러분이 이 내용을 이야기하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이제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앞에 조금 뭐 복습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내용은 안 하고요. 자, 우리가 앞에 지금 천문에서부터 나왔죠. 그죠? 자, 천문에서 나와서 풍수라는 단어가 앞에 그 양택풍수라는 의미로 나왔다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죠. 그죠? 자, 천문은 앞에 원래 우리가 농사 때문에 나온다라고 했어요. 자, 그랬는데, 어, 풍수로 나오는 것은 결국은 양택 때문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은 우리나라에는 삼국시대 때, 특히 우리가 고려시대 때 더 성행이 가장 많이 됐고요. 삼국시대 때 한자가 도입을 됨으로써 우리나라의 고려시대, 그 시대 때에 우리나라가 아니지, 그죠? 그 시대 때의 어떤 정치 사상의 이념으로 삼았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다 농사 지본, 그 당시도 농사도 지었으니까 농사 지본으로 하면서 우리나라는 좀 바뀌었죠, 이번에는.
그래서 천문사상이라는 것이 이제 깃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상으로 바뀐 거죠. 천문의 농사에서 사상으로 바뀌어서 우리가 정치 이념으로 삼았다는 거죠. 그죠? 자, 이제 천문사상으로 가면서 뭐가 이제 천문사상의 가장 기본이 음과 양의 우리가 조화와 그 다음에 보완의 개념이었습니다. 자, 왜 제가 이야기하냐면요. 터잡는 방법에 뒤에 보면요. 관용과 장풍, 덕수라는 게 나오고요. 점혈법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이래 딱 내용을 읽어보면요. 우리가 아 그러면 앞에 이거 좌향은 뭐고 절대향은 뭐고 뭐 이런 게 막 헷갈리거든요. 제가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딱 보면 이게 흐름이 여러분이 같이 연결이 된다는 거죠. 자, 그냥 막 이론을 들으면 여러분들이 막 연결이 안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음양, 음양의 어떤 조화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음과 양의 조화는 결국은 뭐죠? 우리가 자와 자청용, 뭐 우백호 이런 게 방향의 개념이었죠. 방향의 개념과 그 다음에 어떤 자연, 그 다음에 앞뒤, 그죠? 그 다음에 좌우, 이래서 우리가 약 삼 차원적인 어떤 개념이죠. 그죠? 위, 아래 뭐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것을 보완하는 개념이고, 자연하고 우주하고의 연결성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앞에 나왔던 게 절대향이라는 것과 상대향이 나왔죠. 그죠? 자, 절대향과 상대향이 나오면서 제가 앞에 좌향이라는 것과 형국이 나왔습니다. 자, 좌향과 좌향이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형국이라는 거 나왔습니다. 자, 형국은 이제 우리가 전기의 어떤 개념이었고, 전기를 우리가 형상화시킨 거였고, 좌향은 우리가 앉아서 내가 뒤에 뭐가 있고 앞에 시각적인 부분이 뭐가 있다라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향, 우리가 좌향, 우리 어찌 보면 형국의 개념은 절대향의 개념이고, 그 다음에 좌향의 개념은 상대향의 경우도 많죠. 비록 자리는 별로 절대향은 별로 아닌데도 앞에 트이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죠? 물론 절대향도 가능하지만 상대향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보면은요, 이게 지금 우리가 가장 기본으로 딱 들어왔다가 이제부터 우리가 터잡는 것을 이제 보기 시작하는 거야. 자, 여기에서 터잡는 방법의 특징이 뭐가 있느냐면요. 자, 이게 앞에 계속 나온 겁니다. 우주론적인 입장에서입니다. 그래서 관용이라는 말과 장풍, 자, 덕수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장풍, 푹 이래 바람을 부는 게 아니고, 맞아, 바람은 바람입니다. 아, 장풍이고 덕수입니다. 그리고 관용입니다. 자, 용이 들어가 있다. 뭐, 뭐, 들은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요 간용, 장풍, 덕수라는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점혈법입니다. 혈이 점한다라는 개념이죠. 그죠? 그 다음에 형국 좌향, 이런 이론들입니다. 앞에 지금 계속 좌향과 그 다음에 형국론이 나왔습니다. 이런 단어들이 어떻게 지금 이렇게 우리가 좌향, 절대향과 상대향은 가장 기본이에요. 그죠? 절대향은 우주의 뭐, 저 뭐야, 봄, 여름, 가을, 겨울 햇빛의 관계니까 우리가 그런 관계는 변할 수가 없는 거죠. 몰라, 우리가 위치가 확 바뀌면 몰라. 어, 뭐 태양이 확 바뀌어서 우주, 그래서 지구가 확 위치가 바뀌면 모를까. 저 멸, 지구 멸망론을 보니까는 확 뒤바뀐다라는 말도 있긴 있더라고요. 어, 그렇지 않고서는, 그죠? 자, 뭐, 뭐 우리가 어느 위치에 있든 우리가 좌향의 개념은 앞에 보고 뒤에 뭐가 있고, 그 다음에 햇빛의 관계, 그 다음 바람의 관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말 그대로 여기 보면 어디 갔노? 어, 아, 지금 간풍, 아, 저, 장용하고, 장용 간풍, 아, 저, 간용 장풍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런 걸 가지고, 이런 모든 걸 가지고, 가지고, 이런 좌향과 형국, 이런 것을 이론화해서요. 이론화하는데, 방법. 어떤 방법이냐, 어떤 위치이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용도로 하느냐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선택한다는 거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야, 앞에 제가 이야기했죠. 우리나라의 어떠한 기의 개념, 터를 잡는 개념은요, 완전체의 혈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양택의 앞에 우리가 양택 삼요결, 우리나라는 양택 삼요결이라는 것도 제가 한번 앞에 그 저 기출문제 풀이에도 설명을 했지만 절대적인 혈의 방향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어, 지 맘대로 하면 된다는 거야. 내가 보기 좋으면 괜찮다는 거죠. 자, 그때도 그런 설명을 했어요. 그때는 뭐 이런 이야기를 안 했지만은, 자, 이제는 어차피 이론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절대적인 향이 아니고요. 말 그대로 상대적으로 내가 용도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위치에 따라서, 앞에 뭐라고요? 또, 어, 앞에 또 뭐가 있었죠? 방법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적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공장지대라든지, 어, 우리가 말 그대로 엄택론이라는 말도 있죠. 그죠? 시신이 눕는 곳이라든지 사람이 살아가는 곳에 택이 터가 다르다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죠. 좋은 혈의 양, 양택의 개념으로 우리가 터를 잡는 것과 엄택의 개념으로 터를 잡는 곳은 방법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장 지역과 사람의 잡는 방법은 다르겠죠. 그리고 공장도 어느 공장이냐에 따라 가지고 방향이 다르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에 우리는 탄력이 있다는 거야. 혈의 개념이 절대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이 우리가 운행되는 어, 저 이런 형태로 바뀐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터잡는 것이 이런 것으로 선택 가능하도록 이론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기본은 상대향이냐 절대향이냐 자향이냐 형국이냐의 가장 기본의 네 가지로만 사실은 기본을 둡니다. 당연히 풍수, 풍수 앞에 산이 있고 배산임수의 개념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이고, 어, 그 다음에 자향이나 형국의 개념은 터의 어떠한 기의 개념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어, 이런 곳에 우리가 선택을 하는데 그런 곳에 딱 봤을 때 우리가 기가 강한 곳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앞, 앞에 어, 이 뭐였어요? 형국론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전기를 형상화시킨다고 그랬죠. 우리가 수소형 뭐 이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어, 아까 이야기했죠. 저는 옥녀탕금형밖에 생각 안 나는데 옥녀자가 붙은 곳은 굉장히 기가 센 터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산, 산에도 보면은 뭐 옥녀 뭐 무슨 산, 무슨 옥녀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곳은 굉장히 산봉우리가 험악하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근데 마자가 붙은 곳은, 어, 이게 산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악산은 아니라고 해요. 어, 그 다음에 또 왜 앞에 제가 기출문제 풀이하면서 법수 이런 단어라든지 이런 것도 붙은 이유가 전기의 개념이죠. 기의 어떤 형상의 개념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우리가 기가 어떤 형국론에 따라서 기가 센 곳이 있죠. 그죠? 어, 그래서 그 우리 경남 그 이 뭐죠? 하동이나 하동 말고 우리가 말 그대로 그곳에 산악인데 그곳에 굉장히 그 옛날부터 도적대가 많대요. 그 동학혁명 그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그런 곳이 있는데 그곳에도 가면 의, 의령, 의령. 그래서, 그래서 의자예요. 물론 이제 편안할 의자도 있긴 있지만, 어, 그래서 이름 자체가 편안할 의자로 바꿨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가, 굉장히 강한 기가 모이는 곳이 있다는 거죠. 어, 그런 곳에는 우리가 보완을 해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양의 기가 가장 강한 곳 이라든지, 그 다음에 생명력과 관계되는 곳이라든지 이런 곳을 물론 우리가 하회마을 같은 경우는 앞에 너무 기가 다 열려있는 공간, 앞뒤가 다 열려 있어가지고 가산 조성을 했죠. 그죠? 그래서 길을 막아주는 개념이죠. 자, 그래서 이런 것에 어떤 우리가 말 그대로 그 길을 보충하고 보완하고 어, 이런 방법을 택해서 상대향 쪽으로 우리가 보완을 하는 기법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장풍 덕수, 그 다음에 점혈, 형국, 좌향론을 가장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터를 잡습니다. 뭐 때문에요? 심리적인 안정과 우리가 신체적인 건강을 위해서 하죠. 사실 심리적으로 안정되면 신체적으로 건강하겠죠. 자, 이제 그것을 기본으로 하고요. 자, 장풍덕수의 내용을 보면은요, 다 풍수 집안에 저 다 안 읽을게요, 이제부터는. 왜냐하면 다 이제 여기서부터 사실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장풍덕수는요, 어, 말 그대로 장풍덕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풍수지리하고의 관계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사신, 풍수지리니까 아무래도 남쪽, 북쪽, 그래서 물이 아래로 흐르게 돼 있기 때문에 산과 물의 관계, 그 다음에 사신의 관계입니다. 좌청룡 우백호, 그래서 남주적 북현무의 어떤 개념으로 지금 나와 있죠. 산을 용으로 생각을 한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간용이죠. 간택한다는 거죠, 용을. 그래서 산을 용으로서 사신 구분을 기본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산을 우리가 지기로 생각을 해서 가장 왕성한 산을 주산으로 차지를 하죠. 중심으로 주산으로 사, 삼습니다. 그래서 마을의 터를 잡을 때 그래요. 자기 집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 마을의 공동체 터를 잡을 때 우리가 주산을 어디로 할 것이냐라고 합니다. 나중에 경복궁 할 때 터의 어떤 위치가 나옵니다. 그래서 안산과 가, 내가산과 내, 외가산의 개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생사 귀천으로 나눠서 우리가 어, 정기를 한 곳으로 모으는 방법. 그게 이제 우리가 좌청룡 우백호 생사 귀천으로 우리가 동서남북의 개념이에요. 어, 자, 그래서 기를 모으는 방법에 우리가 간용, 장풍, 덕수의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점혈, 형국, 좌청 같은 경우는요, 기가 가장 왕성한 곳에 내가 가 있는 거죠. 그죠? 이거는 기가 가장 왕성한 곳에 라는 것은 어떤 개념인가요? 어떤 절대향적인 개념이죠. 가장 왕성한 곳이니까. 그죠? 근데 간, 적, 장풍 덕수는 때로는 상대향적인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절대향과 상대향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천문 음양 조행, 어, 음양 조화의 개념이 가장 기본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천문사상은 결국은 자, 청, 용부터 시작을 해서 풍과 덕수의 관계, 그죠? 그래서 동서남북의 개념이라고 생-, 더 간단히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용, 장풍, 덕수, 점멸, 형극, 좌향의 관계. 여러분 안에 내용 제가 다 이야기를 안 했거든요. 자, 이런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진짜 중요한 거는 앞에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자, 절대향과 상대, 어, 상대향에 관한 개념들이 지금 간용, 장풍, 덕수, 그 다음에 점멸, 형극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연결시켜서 우리가 계획론에 같이 어떻게 접합을 시킬 것인가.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은 기술사 시험을 치기 위한 공부 방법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의 집 위치에 앉아서 <laughs> 내가 어디에 앉아있지? 라고 생각을 하셔서 터 잡는 곳, 우리가 사실 안방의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음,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하고 같이 한번 연결시켜 보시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말 그대로 고려시대 때 나온, 그죠? 고려시대 때 가장, 어, 정말 풍수의 대가라고 말한 국사, 고려 국사 도선전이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고려의 어떤 도선비기라고 그러죠. 비밀로 알려져 있는 어떤 기록에 관한 비보에 관한 내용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